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오늘은 조선시대 세조 임금 때 영의정을 지냈던 이원형과 그 사위가 된 사람의 인연이 좀 특이한데요. 네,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조 임금 때 영의정을 지냈던 이원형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품이 겸손 결백하고 젊은이들의 교육에 힘썼고 또 나라의 공훈도 많아서 생전에 연평 부원군이란 봉함을 받았고요. 또 죽은 뒤에는 문헌공이란 시호를 받았는데요. 이런 인물인데 한때 뜻하지 않던 실수로 어떤 아주 어린 소년한테 책망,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자면 어린애한테 참 교육을 받았다고나 할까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년은 훗날 벼슬이 좌참찬에까지 오른 전라도 남원태생인 윤효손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윤효손이 열네 살 되던 해 그의 부친이, 그러니까 아버지가 고향이 이제 같다고 같은 전라도 사람이어서 인사하려고 이원형의 집을 찾아갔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이원형의 하인이 주인 대감이 주무신다면서 하루 종일 그냥 진종일 기다리게만 하더니 결국은 해가 저물어 허탕만 치고 부친이 돌아왔습니다. 기분이 몹시 상한 부친이 아들 윤효손에게 말하기를, 아, 내가 벼슬이 없어 욕을 당하였다. 너는 학업에 힘써서 이런 꼴을 당하지 않도록 해라. 이 말을 듣고 윤효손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버님, 이 대감을 만나시려거든 내일 한번 더 나가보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효손은 부친 몰래 통자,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명함 종이에 대감이 낮, 낮잠 자는 동안 통자 종이에 곰팡이 쓰네. 꿈속에 만일 주공이 나타나면 손 대접 못했다 꾸중 듣겠네. 이런 글을 한 수 적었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한자로 한시처럼 적었겠죠. 여기에서 주공이란 손님이 찾아오면 머리를 빗다가도 움켜쥔 채 어, 마중하였다는 기록이 있는 옛날 중국의 아주 어진 정치가인데 이렇게 넌지시 비유해서 이원형 대감을 책망한 것이죠.
이튿날 부친은 명함 종이에 그런 글이 씌어진 것은 까맣게 모르고 그 명함을 가지고 또 이원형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는 하인을 통해 지난번처럼 들여보냈습니다. 그러자 뜻밖의 이원형이 당장 큰 사랑으로 나와서 정중히 사과한 후 이 명함에 쓴 글은 누구의 글이요? 하고 물으니 부친이 놀라서 보니까 그것은 아들 윤효손의 글씨였습니다. 윤효손의 부친은 깜짝 놀라 사색이 돼서 아, 대감께 주, 죄를 지었습니다. 자식놈이 철이 없어 이런 당돌한 짓을 했으니 부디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나 이원형은 껄껄 웃더니 천만의 말씀이요. 그런데 자제는 올해 몇 살이며 어, 어디 정원한 곳은 없어? 매우 기분 좋은 듯 이렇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네, 올해 열네 살이나 용렬한 놈이라 아직 구원하는 곳조차 없습니다. 그러자 이원형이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허, 마침 그것 잘 되었소. 그러면 나한테 관연한 딸이 있으니 우리 사돈이 됩시다. 그러니까 이원형이 자기 딸을 며느리로 맞아 달라, 달라는 것이었던 거죠. 자칫 큰 꾸지람을 들을까 겁내던 참이었는데 어찌 보면 뜻밖의 복을 얻은 거나 다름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인연으로 이원형 대감은 열네 살인 윤효손을 사위로 삼게 된 것인데요. 처음에는 이원형의 부인과 그 친정 식구들이 한사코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원형이 끝내 이를 뿌리치고 윤효손을 사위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윤효손은 훗날 벼슬이 좌참찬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네, 좌참찬이란 조선시대 의정부에 소속된 정이품 관직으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의 삼의정을 보좌하며 어, 나라의 정치에 참여하는 관직이랍니다. 이원형도 그 어린 소년한테 책망을 들었을 때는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 어린 것이 감히 건방지게 누구를 훈계를 해! 하며 화를 냈을 법도 한데 오히려 그 기계를 높이 사고 사위까지 삼았으니 그릇이 작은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네, 음, 코로나 오미크론이 이제 한 집 건너꼴로 유행이라 독감처럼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 우리 어르신들은 네, 꼭 걸리시면 안 돼요. 관리 잘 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